대단한 멋쟁이죠. 수옥이랍니다. 이름은 수옥인데 앞에 금수옥, 비수옥 이렇게 이름이 붙거든요. 앞자만 틀려요. 이름은 어디서 촌스러운 수옥인데 그 앞에 빨간 아이들은 비수옥이고요. 노란 아이는 금수옥이랍니다. 그러니까 연석이 요 멋쟁이가 비수옥이죠. 비수옥은 붉은 꽃을 피워준답니다. 뭐 꽃이 강렬하죠. 이렇게 화관을 아주 멋지게 쓰고 있는 비수옥이랍니다. 대단하죠. 아주 빨간색이 흐트러짐이 없어요. 대단한 얼굴에 이 아이가 비수옥이고요. 이렇게 노란 꽃을 피워주는 아이가 금수옥이랍니다. 금수옥 꽃이 비수옥 꽃에 비해서는 조금 꽃잎과 꽃자루가 짧은 것 같죠. 꽃잎도 짧고 꽃자루가 짧아서 단아함은 있어요. 그죠? 그리움을 듬뿍 담아놓은 금수옥이랍니다. 이 아이들의 파로디아 속인가요? 파로디아 속인데 단생으로 자라거든요. 연속은 군생으로 자구를 달아주지 않아요. 아직까지 자구를 안 달아줄 것 같으면 뭐 영영 안 달아주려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자구를 달아주지 않는데, 요 금속은 가시가 이렇게 노랗죠. 그죠? 황금빛 가시를 가지고 있어요. 가시가 노란 아이가 금속이고요. 그죠? 요 노란 꽃을 닮은 노란 가시를 가진 아이가 금수옥이고요. 이렇게 시뻘건 산, 나는 열정 하나면은 비수옥이야. 열정으로 끝나고 열정으로 죽는 비수옥이라고 강조하는 아이는 이렇게 가시가 고동색이랍니다. 그래서 가시가 좀 틀려요. 생김새는 뭐 똑 닮았어도 가시가 틀리답니다. 빨간 아이가 비수옥, 가시도 고동색인 가시가 비수옥, 금땡이 얼굴을 한 금꽃을 피워주는 아이가 금수옥, 가시도 노란 아이가 금수옥이랍니다. 이렇게 정리해 드리면 되겠어요. 멋쟁이들이죠. 이렇게 이 아이들은 실생으로 키운 아이라 굉장히 시간도 더디고 오래지만 요 꽃 보기 위해서 키우는 아이들 중 하나랍니다. 꽃이 완전 멋쟁이랍니다. 안녕하세요. 김남주의 산정호수 다육이 모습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는 적심한 자구들도 뿌리가 내렸고요. 적심한 모주도 자구들이 아주 멋지게 달렸거든요. 아가보이데스 아이들은 적심하면 잘 달아줘요. 세력이 좋게 잘 달아줘서 뭐 생장점만 놔두고 적절하게 적심을 해주면 멋쟁이 군생을 얻을 수 있답니다.
얼굴이 이렇게 변했답니다. 굉장히 잎장이 두터워졌죠, 그죠? 생장점을 죽인 아이들이라서 영양분이 올라와서 갈 데가 없으니까 잎장만 두터워지고 숏해지고 강렬함이 돋보인답니다. 그 강렬함이 돋보이는 속에서 생장점 속에서 얼라들이 이렇게 삐집고 올라왔거든요. 엄청 이쁘죠? 요 가이아는 색감이 잎장이 굉장히 단아하잖아요. 연한 색감에 복륜이 들어가서 예쁜데 요즘 이렇게 날이 더워지니까 잎장이 굉장히 시커먼스하죠, 그죠? 또 더군다나 적심을 해놓은 아이라 영양분이 어디 갈 데가 없어서 잎장도 엄청 두터워서 아주 빵빵함이 돋보인답니다. 굉장히 예뻐요. 저는 적심해 놓으면 군생으로 크게 자란 것보다는 이렇게 얼라가 올라올 때가 더 예쁘거든요. 이 얼라와 모주의 잎장이 굉장히 강렬하잖아요. 이렇게 강렬함 속에서 아주 세상이 궁금한 듯 엄마 품에 안겨서 엄마 저게 뭐야 이렇게 물어보는 모습 같지 않나요? 이렇게 멋지게 가이아의 자구들이 올라왔답니다. 적심하면 이렇게 생장점에서 올라오고, 가이아도 여기 잎장 맨 밑에 기저 부분에 얼라가 숨어 있죠, 그죠? 이렇게 기저 부분에서도 올라와 주거든요. 그래서 가이아는, 아가보이데스 가이아는 그냥 마음 푹 놓고 큰맘 먹고 칼을 대셔도 이렇게 잘 올라온답니다. 이 아이도 여기에 두 개가 있죠, 그죠? 두 녀석이 있고 여기에 한 녀석이 또 숨어 있답니다. 이렇게 멋쟁이들로 숨어 있거든요. 이 아이들이 가이아랍니다. 이 아이들이 가이아 모주였던 아이들, 적심한 아이들이잖아요. 적심한 아이들이 이렇게 굉장히 잘 올라왔죠, 그죠? 이쁘죠? 생김새가 아주 빵빵함이 돋보인답니다. 이렇게 적심을 처음 했을 때 아이들의 얼굴은 굉장히 잎장이 두터워요. 두텁고 요 묵은 묵은 잎장도 두터워지거든요. 뿌리가 다 정상적으로 뿌리에서 영양분도 올라오고 물이 올라오니까 자라는 속도는 더디고 잎장도 두터워지고 얼굴도, 얼라의 얼굴도 이렇게 빵빵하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예뻐요. 요때가. 저는 굉장히 귀엽거든요. <laughs> 개성 강한 얼굴이죠. 이렇게 가이아들은 적심을 하면 아주 얼굴이 멋지게 올라온답니다. 이렇게 맨 끝 생장점에서도 올라와 주고요. 이렇게 로제트 사이에서도 아주 멋지게 올라와 주거든요. 이 아이들은 이제 모주고요. 모주들은 이렇게 잘 살았는데 열 몇 개 적심했는데 한 개가 잘못됐어요. 뭐 다육이 머슴도 100% 성공하는 건 아니고요. 열 대 개를 했는데 한 개가 잘못됐답니다.
이 아이들이 적심한 아이들이잖아요. 적심해서 심었는데 이 아이들은 벌써 얼굴이 빵빵해졌죠. 잎도 굉장히 탄력도 생기고 맨 아랫 잎장도 탄력이 생기고 가운데 잎도 빵빵해졌거든요. 확실히 뿌리가 적심해서 삽목한 아이잖아요. 그러니까 뿌리가 아직도 왕성하게 성장을 못해서 이제 활착이 되는 단계라 잎장들은 뾰족하고 좀 뭐랄까요, 이런 얼굴 가지고 사람들은 되게 말랐다고 그러는데 이 잎장이 굉장히 말라 있죠. 그죠? 빵빵함이 안 보이잖아요. 이렇게 적심한 모주들은 영양분이 뭐 넘쳐나니까 잎장도 이렇게 빵빵하고 단단하고 자구들도 얼굴이 빵빵한데, 이렇게 적심한 아이는 물도 고프고 영양분도 없고 그러니까 밥을 제대로 못 먹어서 이렇게 마른 거죠. 이렇게 적심해서 심은 아이들은 뿌리가 완전히 활착될 때까지 말라 있답니다. 연석은 그나마 물이 올라오니까 그래도 얼굴이 많이 샤방샤방한데, 요런 아이들은 아주 뭐 잎장들이 완전히 아직도 말라 있잖아요. 거의 다 말라 있고 요 가운데만 이렇게 샤방샤방 하거든요. 뭐 다육이 머슴이 좀 저거 해서 물을 못 줘서 그런 것도 있지만 굉장히 말라 있답니다. 요런 아이들은 그래도 가운데 색감이 연한 걸 보면 뿌리는 있을 것 같은데요. 또 연석도 싫어할 것 같은데, 이렇게 뿌리가 내려서 물만 흠뻑 주면, 얘 물이 고파서 그렇지 물만 흠뻑 주면 왕성하게 뿌리가 내린답니다. 다시 심어줘야죠. 너 나 깝대기 벗겼어 해가지고 두고 봐라 그렇게 욕할 것 같은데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얼굴이 빨간 아이들은 물이 좀 모자르는 아이들이고요. 물 고픈 아이들이고, 이렇게 새파랗게 생장점에서 수관으로 통해서 물이 올라온 아이들은 이렇게 얼굴이 빵빵하답니다. 이제 뭐 성장하기 시작하면 금방 가이아다운 멋스러움을 차지할 것 같거든요. 이렇게 올봄에 적심한 아이들이 요즘 아주 자구들은 자구대로 열심히 나살려라 뿌리 내리고요. 모주들은 모주대로 자구들을 군생으로 만들어서 아주 열심히 키우는 중이랍니다.
창다육이를 적심하면은 아주 군생이 잘 이루어지는 것 같거든요. 아주 또 멋쟁이로 만들어줘서 적심은 한번 해볼 만하답니다. 특히 웃자란 아이들이요. 웃자란 아이들 비기 싫잖아요. 그럴 경우에는 자태를 바로잡기 위해서도 한 번쯤은 적심을 생각해 보는 것도 좋거든요. 적심은 뭐 이른 봄에 막 성장기가 시작되기 전에 이른 봄이나 장마가 끝나고 나서 가을 찬바람이 불기 이전에 적심을 해주면 뭐 왕성한 성장력 때문에 모주들도 잘 자라고요. 요 자구들도 뿌리 내림이 어느 정도 일정한 온도가 있어야 뿌리 내림이 좋잖아요. 그래서 막 성장하기 시작하기 전에 적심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답니다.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시어요. 감사합니다. 다육이는사랑입니다. 가이아는 원래 외목으로도 멋지거든요. 근데 이렇게 군생으로 만들어 놓으면 어떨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도 샤방샤방한 얼굴에 멋쟁이로 되면 좋겠는데, 이렇게 적심을 하면은 맨 끝 성장점에서도 이렇게 잘 올라오고요. 가이아는 이렇게 잎장 사이에서도 로제트 사이에서도 잘 올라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부담 없이 뭐 과감하게 한번 일을 저질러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답니다. 뭐 단정하게 잘 자라는 아이들은 일 저지를 필요 없고요. 과습에 웃자라 가지고 도저히 꼴불견일 때, 그래 넌 꼴불견이야 그래 하면서 그냥 과감하게 한번 적심을 고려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랍니다. 이 아이가 가이아랍니다.